여기요.
벌써까지 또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세요. 일요일의 아침 김밥말이 시작됐습니다. 총무님 한 말씀 하세요.
아유, 마이크가 너무 작아요. 마이크가 지금 대빵만하게 이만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죠?
큰 놈으로 드릴까요?
<laughs>
큰 거 너무 좋아하시네. 언니도 큰 거 좋아해요?
아유, 그러게 말이에요. 옛말에 우리 애들 학교 다닐 때 어려서 김밥 많이 쌌지요. 근데 김밥 쌀 때 엄마들이 모여서 한 얘기가 있어요. 김밥 사이즈가 크면 신랑 거시기하고 똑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김밥 쌀 때마다 항상 웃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예쁜 꼬마 김밥이에요. 꼬마 김밥.
나는 만두를 이쁘게 싸면 딸을 이쁘게 낳는다는 소리 들었는데 김밥을 <laughs> 금시초문이네. 참. <laughs> 총무님이 꾸며낸 얘기 아니에요? 그러면 이거 총무님이 싸주는데 오라버니 사이즈. <laughs>
<laughs> 이거는 그냥 꼬마 김밥입니다. 꼬마 김밥. 맛있는 꼬마 김밥. 우리 새벽에 일어났어요. 우리 사랑님들 맛있게 드리려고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열심히 말고 있습니다.
총무님 대단하신 것 같아.
왜요?
식당에서 그냥 어저께 식당에 가보니까 그 커다란 공간에 그냥 쬐끄만 몸짓을 해가지고 그냥 커다란 그릇을 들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마음이 참 짠하기도 했고. 근데 진짜 언니는 거기 있을 때가 빛나는 것 같더라. 그래도.
어디요? 일하는 공간이요?
응, 거기 있으니까 그래도.
거기요. 왜 빛나는 줄 아세요? 오빠들이 너무 많이 와요. <laughs> 오빠들 기를 받아가지고 제가 너무 즐겁습니다.
근데 내가 어저께 보니까 기바들 오빠들이 별로 없던데.
아, 없는데 그래도 좋아요. 왠지 모르겠어요, 저도.
왠지가 아니고 세상 이치 아니겠어요?
그러게요.
음이 있으면 양 있고 음이 양의 기운을 받는다는데 뭐
아이고.
나쁜 건 아니지.
맛있는 음식을 조리를 해서 그분들이 맛있게 식사를 하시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즐겁습니다. 행복하고요.
우리 저기 부동산 전문가님께서는 어떻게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떻게 이런 광경을?
아유, 너무 좋죠.
너무 좋죠?
예, 예.
네, 주말마다 이렇게 왔으면 좋은데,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왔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뭐 시국이 또 이렇다 보니까 그냥 조심조심 이렇게 왔어요. 바람도 쐴 겸 해서. 근데 우리 소원사님 집 너무 좋다.
아, 그거 또 터졌네.
옆구리 터져.
이거 터져서 먹어야 돼.
<laughs> 아니 질리지도 않나 봐 김밥. 식당에도 보니까 음식이 막 가득가득 있던데. 네. 아, 그런 속에서 일하면 밥 잘 안 먹어질 것 같은데. 맛있어요?
네.
어떻게 김밥 자꾸 먹는 요 손도 이렇게 <laughs> 야무지시네. 아이고 이게 우리 가족님들 드시게 할 거라고 그냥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가지고 얼마나 좋나 이렇게.
아, 맞아요, 이거.
저는 요거밖에 안 쌌어요. 요거밖에. 우리 총무 1등. 우리
언니 거 여기 땜빵 10개 갔어.
그러니까 야, 이거 근데 여기서 먹어요? 아니면 바닷가 갖고 나가?
우리 가지고 가서 그럴까요?
터진 거 나올 거야, 터진 거.
응?
다음에 시국이 좀 좋아지고 그러면 많이 오셔가지고 이런 체험도 좀 하고 같이 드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죠?
네. 우리 소원사님
네.
종종 여기 옆에 계셨구나.
네.
우리 종종 한 달에 한 번씩 자리 제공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그거는 집사람한테 물어봐야 되겠는데요.
<laughs> 나 소원사님 계신 줄 알았더니 이상한 목소리가 나왔네 갑자기.
<laughs> 소원사님 아니야?
아유, 소원사님이 아니셨네.
다 했네. 다 했네.
아우, 아쉽다. 조금 더 말았으면.
야, 또르르 또르르 또르르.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어쩌면 이렇게 영심아님 참 이쁘게 영심아님 얼굴처럼 예쁘게 잘 싸놓으셨네.
아, 근데 이게 이제 위험한 게, 옆구리 아직 터진 건 없습니다.
근데 옆구리 터지는 거는 우리 저기 언니가 옆구리가 많이 터졌네요.
네.
<laughs> 아유, 알 언니가 옆구리가 다 터졌네요. 이거 어떡한데요? 이거 다 골라서 이제.
제가 먹을게요.
아이고야, 이거 그냥 옆구리 터진 게 아니라 그냥 쫙 벌어져 버렸네. <laughs> 언니 거기 참기름 좀 주세요.
형님 차례예요.
응.
언니 지금 갱년기 때문에 지금 땀나요. 자꾸 마시면.
이게
이제 그만 찍어요, 얼른.
야.
아우.
너무 길면 이거 재미없어요.
응? 우리 아니요, 우리 너무 맛있게 잘 만들었고요. 이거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담아서 싼 겁니다. 아우, 너무 예뻐요.